구이다오레. 구이다오레.
헐, 뼈 탄 거 빨리 빨리 버리고 새로 사야겠다. 봐봐, 뼈 탄 거 보이나?
음.
똑같이 10개, 10개, 10개 필요한데.
봐봐. 이 사이 이거 치거든. 봐, 이게 배가 넘어간단 말이야.
헐, 어떻게 해?
다시 든지.
음.
헐, 재원아.
내가 뭘 보려고 했었지? 기억이 안 나.
헐. 헐. 헐.
좋나? 별로가. 어?
구이 먹을걸.
응?
구이 시킬걸.
어제 취급을 해놨노? 나와 숟가락 없노?
여기 있어요.
맛있구만. 아직 멀었다. 안 끓었는데, 뭐 샀노?
나 너무 배고파서 먹었다.
안 기름지고 깨끗하고 깔끔하구만.
새로운, 그 어떤 느낌이냐면, 그, 개미집 알지? 그, 낙지볶음. 그거를, 탕으로 만든 기분. 맞지?
난 된장찌개 맛이 나.
아, 그냥 갈 길 간다.
갈길 간다.
아니, 갈 길 간다.
음.
애인 집에 도착했더니 누가 문을 열어준다. 누구일까? 봄이 언제부터가 봄이야, 아빠?
3월.
지금 3월이잖아. 아직 프라푸치노 안 나왔는데.
출래부사춘 아이가.
술래 볼사춘.
춘.
봄이 온다고 하면 안 온다고.
봄이 왔지만 봄이 아니라고.
내가 봄을 딱 기다리는 이유는 딱 한 개인데, 스타벅스에서 벚꽃 그거 cherry blossom 밀크티 나오거든. 그거 진짜 맛있음. 작년에 매일 먹었는데 진짜. 돈 생기는 족족 사 먹었어. 너무 맛있어. 뭔지 알겠지? 아빠 나 데리러 왔을 때도 사 먹은 건데. 뭔지 알겠나? 그거 너무 먹고 싶어. 근데 그게 시즌 음료라 가지고.
아직 벚꽃이 필 때가 멀었는 모양이지. 아니, 벚꽃 이야기는 안 나오대? 지금 그거, 벚꽃이 보통 3월 말에서 4월 초에 피잖아.
응.
진해 군항제가 그때 하니까.
몰라.
그럼 3월 말쯤 되면 나오겠네.
아빠 진해 군항제 가려면 아침에 몇 시에 가야 돼?
지금 갈 수가 없지.
만약에 간다고 하면 아빠가 아침에 몇 시에 출발해야 돼?
아빠, 이 문자 떠가지고
이건 전교 1등만 먹을 수 있어.
나 전교 1등이가.
아니 그래서 눈 안 먹잖아. 안 된다.
왜 아직 먹지를 못했다.
나도 줘. 아, 나도 줘.
왜?
나 안 먹었어.
이제 없구만 그냥.
고마워.
와, 인성 봐.
아니, 살찔까봐 그러지. 엄마 내가 네 음료수 시켰다고 내 손으로 내가 시켜서 네 먹였다고 하면 엄마 얼마나 화낼 것 같노?
우동 됐는지 안 말이야.
맛있어, 맛있어. 우동 맛있어.
와이파이.
이거 다 크다, 세 개.
살짝 코팅 해줘야지.
예.
아, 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 아, 너무 드세요. 니 그냥 먹고.
아,
안 드시고. 안 드리?
아니.
네. 드디어 그냥 그렇게 먹으면 되지.
나도.
예, 염통 맞습니다.
아, 그러니까요. 저희 그거 많이 먹었어요.
그거 내가 먹겠습니다.
네, 부러워.
먹어라. 자, 자.
왜 유진이 드세요?
아, 내가 염통 알레르기 있어. 좋았어.
녹음했어.
응, 멘트 좋았어.
엄청 먹어봐요. 맛있어요. 죽어도 안 먹어봤어.
무슨 꽃이요? 피카츄 돈까스? 피카츄 돈까스 먹었어요.
이거 알아요? 네, 알아요. 피카츄 돈까스 알아요? 발바닥, 발바닥.
알바라.
아, 몰라.
어?
저 다른 지역이라서.
지역 감정?
예.
저는 그 경남권이잖아요.
네?
경남권.
한 개만 했는데도 양이 엄청나다.
마산김 경남 아닙니까?
어, 진짜다.
응.
김바야.
물을 많이 안, 국물을 많이 안 해가서 그런 거.
대판 해 갈라질까요?
네 개.
역시 소베이.
진짜. 근데 누가 너 아까 전에 술 먹고 왔다길래. 뭐요? 흑백이라는 말 알아요? 그게 뭐예요?
모르 좀 경남권 말이죠.
이쁘다는 말? 이뻐.
그 정도 바보는 아닙니다.
네이버에 쳐보면.
왜 나온다.
네이버에 쳐본다. 아, 엄청 많이
예.
풀이 약간 열려 있는 거야.
항상 늘 함께하는 사람.
열려
근데 저 술 못 마셔요. 그러니까 그냥 좋아할 뿐. 엄청 취해요, 그리고 잘. 토도 엄청 많이 하고.
그때 안 취했죠?
그 남포에서는 안 취했죠. 근데 그때도 근데
맛있다.
많이 안 먹었어요.
엄청 네네. 그리고 늦게 갔잖아요, 제가. 늦게 오지 않았어요?
난 안 갔어요.
마감하고 아 맞네.